In the settlement of America, 미국의 정착지에서 the government, 정부는 did not play a large role in property right. Property right는 재산권. 미국 정착 시대에 정부는 재산권에서 커다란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다. Rather, 다소 it was up to settlers to claim their property. 그들의 재산을 주장하는 것은 be up to는 누구누구에게 달려있다. 미국의 정착 시기에 정부가 재산권에 크게 어떤 역할을 하지 않고 정착자들에게 재산권을 주장하는 것이 달려 있었습니다. Since 여기서는 뭐뭐이기 때문에 water was a significant factor. Significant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물이 마을의 development, 발전의 중요한 요소였기 때문에 the first settlement, 첫 번째 정착지들은 were usually located near bodies of water. 물이 마을의 발전, 도시의 발전에서 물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니까는 물가 근처에 첫 번째 정착지들이 처음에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정착지들이 물가 옆에서 발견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첫 글을 흐름을 잡아가면서 읽어야 돼요. 미국의 정착 시대에 정부가 재산권 형성에 커다란 역할을 하지 않고 정착자들이, 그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권을 주장을 했다. 그다 재산권 얘기하다가 이제 물이 들어갔어요. 물이 마을이 발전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서 첫 번째 정착지들은 물가 옆에 있었대요. 이것은 첫 번째 정착지들이 물가 옆에 있었다란 얘기는 account for, 설명해 줄 수 있대요. Curved shape of state. Curved는 곡선이 있는, shape는 모양. State는 여기서 뭐 국가, 주, 뭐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는 지금 미국이니까 그 주들이 곡선이 있는 모양, 동쪽과 그 다음에 there are many rivers, 많은 강들이 있는 해안을 따라서 그리고 습기가 있는 동쪽에서 어떻게 돼요? 곡선이 있는 모양을 설명해 줄 수 있게 된대요. 도시들이, 마을들이 물가 근처에서 발견된다는 사실이. The property right, 재산권의 regime은 제도는 associate with this type of settlement, associate with부터 settlement가 앞에 있는 재산권 제도 수식해주고 있고요. 이런 종류의 settlement, 정착과 관련되어진 재산권 제도는 is called, 불렸대요. 강기슭 토지 소유권이라고 불렸대요. 그럼 이런 종류의 재산권은 마을들이, 도시들이 지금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물가 근처에서 발전이 된다 그랬어요. 많은 강들이 있는 해안을 따라서 아니면 습기가 있는 동쪽에서 어떤 모양으로, 곡선 모양으로 돼 있었고 이쪽에서 지금 어떻게 됐다? 마을이 발견되고 뭐 물이 있었다. 여기 할 차례죠. 여기다. 어, 그렇죠. 이런 종류의 정착지와 관련된 재산 제도가 강기슭 토지 소유권이라고 불렸는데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건 강기슭 토지 소유권은요. give the right to use the water. 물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to the owner of the land. 땅 주인한테. adjacent to는 인접한, 물가에 인접한 땅 주인한테 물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란 말이에요. 자, 이러한 빈칸은 made sense, 이치에 맞대요. Because those, 그래서 those는 사람들, own the land near the water. 물 근처에 있는 땅을 소유한 사람들이 쉽게 물에 접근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뭐는 이치에 맞다. 이렇게 되는데 빈칸에 대한 답은요. 이 그래서 그냥 많이 나온 내용? 이 앞에 나온 내용이 여기 빈칸에 대한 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여기 들어갔던 게 처음에 재산권 얘기 들어갔었고 국가가 재산권을 크게 담당하지 않고 settler가 재산권에 대해서 책임을 졌다. 물은 마을의 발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서 처음 정착지들은 물가 옆에 있었고 그래서 처음에 정착지들이 물가 옆에 있었다는 사실이 뭐 물가 옆에서 발견이 됐다. 정착지들이. 그 다음에 재산권 제도인데 이러한 종류의 정착지와 관련된 재산권 제도가 강기슭 토지 소유권이라고 불렸는데 이거는 물가 근처에 땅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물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 그럼 이것은 이러한 땅 사용의 변화는 change. 땅 사용이 변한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그냥 들어간 거는 물가에 있는 사람들한테 땅 사용권을 줬다. 그러니까 물가에 땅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땅 사용권을 줬다. 이 얘기지 땅 사용의 변화는 아니죠. 물가에 있는 땅 사용이지 change란 얘기가 아니니까 지우면 되고요. 두 번째는 할당의 방식은, 할당 방식은 이렇게 나눠주는 방식인데 물가 근처에 땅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땅 사용권을 줬다. 그러니까 이게 나누어진 부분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2번 들어가면 되겠죠.
3번은 마을의 도시화. 도시화 얘기 지금 안 들어갔고요. 강의 classification은 분류. 강의 분류 얘기 없고요. notion은 개념이야. 현대 재산권은 개념. 이러한 현대 재산권의 개념인데 현대란 얘기가 없고요. 재산권이긴 한데 이 글에서 들어간 거는 지금 강가 근처의 땅을 소유한 사람들한테 강기슭 토지 소유권을 줬다. 그럼 이렇게 강가 근처에 사는 사람들에게 땅기슭 소유권을 준 거는 이 얘기 들어가는 거니까 이 내용에 해당하는 거는 method of allocation 들어가면 되겠죠. 2번. 데이비드 더닝은 a psychologist at Cornell University, 코넬 대학의 심리학자예요. 사용했대요. Anosognosia? 이렇게 있는데 질병인식 불능증. 이란 말을 as a metaphor, 은유로서 to explain the research he's done on ignorance. Ignorance는 무지, 무식한 거, 알지 못하는 거. 코넬 대학의 심리학자 데이비드는 무지에 관해서 알지 못하는 거 있죠. 여기에 관해서 그가 한 연구를 설명하기 위한 은유로서 질병인식 불능증이란 말을 사용했다란 말이에요. 이는 뭐뭐에서 일련의 연구에서 그와 그의 동료 저스틴은요. 테스트했대요. 한 그룹의 undergraduate 대학생들을 in such skill. 이는 뭐뭐에서 기술들에서요. 논리적 추론, grammar and humor. 이런 기술들에서 대학생들을 테스트했대요. 그럼 글 내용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데이비드라는 사람이 무지에 관해서 그가 한 연구를 설명하기 위해서 뭐 이런 단어를 사용했대요. 그럼 데이빗이란 사람은 무지에 관한 연구를 한 거란 말이야. Ignorance에 관한 연구를 했대요. 그래서 그 연구에서 한 그룹의 대학생들을 테스트를 했는데 logical reasoning이랑 grammar랑 유머에 관해서 테스트를 했다. They then, 그들은 그리고 나서 이 그들이 가리킨 건 누구예요? 앞에 있는 그와 그의 colleague, 동료가 지금 대학생들을 테스트했으니까 얘네는 then 그리고 나서 each participant 각각의 참가자들한테 결과를 보여주고 ask him 요청했대요. 그에게 그가 가리키는 것 각각의 참가자한테 estimate 평가해 달라고요. How he 어떻게 그가 참가자가 fare는 무엇을 하다, 잘하다.
Compare to others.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어떻게 그가 잘했는지 평가해달라고 요청을 했단 말이에요. 무지에 관한 실험을 했고 대학생들을 테스트했고 결과를 보여주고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네가 어떻게 했냐 이걸 설명해줘 라고 부탁을 했대. The people who did well on the exam. 시험에서 잘했던 사람들이에요. Estimate, 평가했대요. 그들의 rank를, 순위를 accurately, 정확하게 평가했대요. No great surprise there. 놀라움은 없었대요, 거기에. 왜냐면 시험을 잘 본 사람이 자기를 정확하게 평가했어. 괜찮죠? 근데 what is surprising? 놀라운 건 뭐냐면 those는 사람들이야. Who didn't do well on the exam. 시험에서 잘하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Were convinced. 확신했대요. 그들이 했다. 뭐 했다? 잘했다라고 확신했대요. 시험을 잘 본 사람들은 정확하게 했대. 근데 놀라운 게 시험을 잘 보지 못한 사람들도 자기가 잘했다라고 했대. They weren't dissembling. Dissembling은 밑에 있다. 가장하다, 속이다. 그들은 속이는 게 아니었어요. 이 그들이 가리키는 건 시험을 잘 못 봤는데 자기가 잘했다라고 했단 말이야. 사기치나? 거짓말하나? 근데 아니었대요. They simply were unable to assess their. 그들은 단순하게 assess는 평가하다. 평가를 못했대요. 지금 뭐에 관한 거야? 데이비드라는 사람이 무지에 관한 연구를 설명하기 위해서 뭐 했죠? 대학생들 실험했죠. 이 연구는 지금 뭐야? 무지에 관한 연구야. 대학생들 테스트했고, 뭐 평가해달라고 했고, 근데 평가를 했는데 시험을 잘 본 애들은 제대로 평가했는데 시험을 잘 못 본 애들은 평가하지 못했다. 근데 얘네가 거짓말하는 건 아니었다. 그들은 어떻게 돼요? 평가하지 못했다. 뭐 그들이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거를 자기의 잘 알지 못하는 걸 평가하지 못했다. 지금 무지에 관한 연구니까. 더닝이 in은 뭐뭐에서 인터뷰예요. Filmmaker 에런 모리스와의 그 인터뷰에서 put it 말한 것처럼 우리는 we are not good at 잘 알지 못한다. What we don't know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 무지에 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거를 무지에 관해서 아는 것에 능숙하지 못하다. 말 듣다 어려운데 우리는 무지를 알지 못한다. We don't know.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건 무지죠. 무지를 아는 것에서 능숙하지 않다. 우리는 무지를 모른다.
그러면 그들은 단순히 평가할 수 없었다. 그들의 무지를, 알지 못하는 걸. 이 연구는 뭐에 관한 연구예요? 무지에 관한 연구니까 알지 못하는 것, 무식함에 관한. Writing 아니죠. 독창성 아니고 사회성 아니고 competence 능력, miscommunication 잘못된 소통. 그 무지니까 뭔가 틀린 거니까 5번 체크 들어가면 틀리는 게 mis라는 말은 맞아요. 근데 커뮤니케이션은 어떤 소통. 소통이라는 얘기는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건데 여기는 내가 안다, 모른다. 그러니까 능력이 들어가야 되겠죠. 안다, 모른다니까 능력인데 또 그래서 시험을 봤잖아요. 시험을 잘 본 애들은 accurately 정확하게 평가를 했는데 잘 보지 못한 애들은 잘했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 학생들은요, 자기가 시험을 보는 거에 해당하는 거 찾으면 되죠. competence, 능력. 그 다음에 3번. 아, 이거는 그냥 다음 영상에서 올릴게요.